마스크네트워크 브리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단기적 추세는 지금 현재는 우사양이다. 우사양이죠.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빨간색 라인을 터치가 안 되고 모두 다 상승을 했죠. 터치가 안 되고 상승. 근데 지금 현재 터치가 됐죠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원래 터치를 해야 되는 구간인데 터치를 안 하고 갔다는 얘기예요. 왜냐? 개미들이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고래들이나 여기서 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. 이 갭을 남기고. 이거는 매우 좋지 않은 현상이거든요, 실제로는. 왜냐하면 그만큼 여기서 반등을 칠 때부터 거품이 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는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서 크게 상승을 한다면, 우상향을 한다면 정말로 찐상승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왜냐하면 과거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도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하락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크게 올랐죠. 거진 뭐 3배에서 7배 정도가 올랐을 때 이 종목의 value상 언제든지 세력들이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더군다나 지금 현재 이 거래량과 이전에 이 거래량을 대비했을 때 세력들이 이만큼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고, 그리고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그럼 이 개미들이 이만큼 탄 게 아니냐 하겠지만은 요 안에서 매집 패턴들 448일선을 두 번이나 세 번이나 터치를 하면서 이 라인 안에서 1년선과 2년선 안에서 매집을 하고 이평선의 삼각 수렴 이후에 상승을 했다. 정별이 이제 완성이 됐죠. 정별이 완성이 된 상황에서도 외봉상으로 빠지는 경우에는 개미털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거래량을 보십시오. 그죠? 세력들이 턴 흔적이 없기 때문입니다. 거래량은 세력들이 속일 수 없는 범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맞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, 지금 현재 1년선을 이전에는 터치를 안 하고 올린 상승에 대해서는 거품이 껴져 있었다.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터치가 되고, 어찌 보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미들도 많이 털렸다. 매수세도 적었다. 그래서 터치될 구간이 정상적이게 발동이 되면서 이전과 패턴대로 상승을 했을 때 상승을 한다면 이전의 고점, 아까 말씀드렸던 똑같습니다. 이거 눌림의 매수 공략. 자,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때 눌림에 정확하게 장기 이평선들을 터치가 되었죠. 여기서도 터치가 되었죠. 요 날에도 마스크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여기가 터치가 정확하게 됐는데 마스크 같은 경우는 터치가 안 됐죠. 그래서 이게 거품이다 라고 말씀드리고, 지금은 비트코인과 똑같이 터치가 되었다. 만약에 제 예상의 시나리오대로 터치라고 우상향을 한다면 이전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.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